여러분, 저는 이제 제주도 가요. 아침 7시 20분인데 여기 아직 사람들이 조금 많네요. 댕겨올게요. 뾰로롱! 제주에서 봬요.
316번, 332번 버스가 잠시 후 도착합니다.
제주에 도착을 했습니다.
버스 지나갈
이제 해장국 먹으러 가요, 혜경님.
그래라.
알겠죠? 여러분, 가는 날이 장날이라고 오늘이 목요일인데 쉰다네요. 목요일엔 가지 마세요. 드디어 먹으러 왔다. 은희네 해장국. 따리리라나 니 몸매 빈티지 라운드. 예헤! 니 몸매 쑥 티라미수. 맛있어?
네, 맛있어요.
맛있어요?
맛이 있어요. 그때 하는 거예요.
윤경. 여기 아래에는 엄청 앤티크해요. 위에랑 분위기가 엄청 달라요. 너무 예쁜 소품들이 진짜 많아요. 여기로 여러분 제주도 오면 여기로 오세요. 대박. 야호! 배경이 나라! 신비의 바닷길. 여기로 내려가면 엘사를 만날 수 있어요. <laughs> 엘사! 이 몸에 안녕. 언니 안녕. 미스 왕. 저는 이제 밥을 먹으러 갈 거예요. 뿅!
따주세요. 고생 많으셨습니다.
시원해요.
고생하셨습니다. 밴댕이 회야.
벤자리, 벤자.
벤자민 버튼은 시간은 거꾸로 간다 회. 먹고 올게요. 지리. 이제 다 먹고 나왔어요.
배 터져.
배가 너무 터져서 조금 걸어볼게요. 아직 이렇게 날씨가 많이 밝거든요. 뿅! Everybody put your bamboo 아, 아, everybody put your garland.
어우, 시원해.
아, 아. 아, 근데 여기는 부산이 아니고요. 제주도인데요. 부산 같죠? 메롱. 2차 84년생 김지영.
뭐야, 사람 꽉 찼는데?
와우. 딱 한 잔이 나오네요. 제주 with ale. 명란 무늬. 이거는 퀼시라는 거예요. 어머니 한번 따라 보세요. 콸콸콸콸콸콸콸콸콸. 맛이 어때요? 8시 45분. 걸어가요. 20분 정도? <laughs> 걸어가 볼게요.
저니까 저쪽인가 보다.
깜깜한데 우리는 갈 수 있어요. 화이팅! 제가 아까 쓰던 모자를 놓고 왔어요. 그래서 다시 가는 중입니다. 뾰뾰뾰! 택시라도 타서 숙소로 가려고 했는데요. 안 잡히네요. 걸어갑세요. 20분이요.
뭐 20분이야, 30분이지.
20분이에요. <laughs> 결국 택시를 탔습니다.
이 시간에 아마 택시가, 빈 택시가요. 거의 사람들이 이동이 없기 때문에.
그쵸, 여기가 보니까 없는데 우리 딸내미가 곧자고 걸어간다고 난리를 쳐.
예, 예. <laughs> 아이고, 고생하셨네요.
아,
Cheers! 거품 차이가 좀 나지만요.
내 거가 너무 맛있어 보이지 않냐? 내 거는 지금 막 올라오고 있어. 빨리 찍어!
Cheers! 아니, 치고 있어요. 첫째 밤을 위하여!